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3월 18일인데 이 섬에 <laughs> 들어온 지 햇수로 벌써 <laughs> 3년 차거든요. 만 2년까지는 안 됐고, 이제 7월 달이 되면은 이제 만 이제 2년이 되는데, 이 이제 동네 지나다 보니까 막 이것저것 막 심고, 이제 봄 농사 준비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요양원 가신 뒤로 이 땅이 이렇게 집 둘레가 다 텃밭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 그냥 놀릴 수가 없어서 어머니를 대신해서 제가 이렇게 이제 농사를 지어 보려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다 이제 퇴비도 뿌리고 밭 고랑도 만들고 해서 옥수수, 뭐 감자, 또 고구마, 뭐 상추, 고추 이런 것들 심어 보려고 하거든요. 근데 제가 뭐 직접 농사를 제대로 지어본 적은 없고, 뭐 텃밭 조금, 그리고 남들 뭐 농사 짓는 거 도와주는 거 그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 <laughs> 상당히 걱정스럽긴 한데, 제가 또 누굽니까? 제가 수학 선생님이기 때문에 또 열심히 유튜브에 나오는 자료를 <laughs> 찾아가지고 연구를 해서 농사를 또 잘 지어보려고 합니다. 네, 3년차 파르재 그 측도 섬살이 과정을 또 채소들이 자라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<laughs> 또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아. <laughs> 아우 힘들다. 아유, 아우 진짜 힘들어. 고랑을 내려니까 저 큰 바위들이 걸려가지고, 아 진짜 힘들어. 짜짜.
네, 저희 양어머니께서 집에 계실 때 텃밭 농사를 지으신 거거든요. 집 주변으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미음자로 밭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뭐 양파, 마늘 이런 거 심으셨었는데 집사람이 감자하고 옥수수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그거 좀 심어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집 뺑 둘러서 농사를 지으려고 합니다. 밭이 이게 뭐 크지는 않지만 저 혼자 이렇게 짓기에는 이게 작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밭 넓이만 해도 이렇게 집 주변에 이렇게 돌아서 글쎄요, 한 150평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집 주변으로 이렇게 있으니까. 그래서 농사를 잘 지어볼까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텃밭에 심을 수 있는 뭐 고추, 가지, 뭐 상추, 뭐 쑥갓 이런 거 심어 놓고 우리 지인들이 놀러 오면 삼겹살도 <laughs> 구워 먹으면서 네, 여기 있는 채소를 직접 뜯어서 먹고 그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숯불을 구이할 수 있는 이런 바베큐 시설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삼겹살 구워 먹으면은 정말 맛있거든요. 측도 파르재 구독자 여러분께서 어느 분이든지 선재도나 영흥도, 측도 이렇게 놀러 오실 기회가 되신다면은 저한테 꼭 연락 주세요. 제가 삼겹살도 대접해 드리고 또 뭐 필요하시면 방 한 칸이 남으니까 네, 1박도 하실 수 있고. 네, 근데 집이 <laughs> 여름에 습도가 높고 벌레도 많고 그래서 그것을 감안하신다면은 <laughs> 어느 분이든지 제가 환영을 합니다. 제가 마라톤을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 뛰다 보면은 막 자전거 여행객들이 이렇게 지나가시고 하거든요. 그래서 자전거 여행객을 모셔다가 <laughs> 같이 밤새 술 먹고 그 다음에 아침에 떡국도 끓여드리고 그렇게 해서 제가 처음 뵙는 분을 그렇게 이제 보내드린 적도 있는데, 네, 언제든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 오시면은 제가 버선발로 <laughs> 뛰어나가겠습니다.
네, 저희 아마추어 <laughs> 농부의 텃밭 농사를 앞으로 계속 찍어 올릴 테니까 잘 구경하시고 <laughs> 네, 재밌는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, 안녕.